디지털 스파이 CABINETRAT라고 들어보셨나요? 지금부터 그 정체를 파헤쳐 봅니다.
오늘 분석은 nuricaps 정보보호 네이버 밴드 커뮤니티와 함께합니다.
문서 파일 딱 한 번 클릭했는데 어떻게 내 컴퓨터가 통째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CABINETRAT라는 악성 코드 때문인데요. 이건 정말 정교한 디지털 스파이입니다.
자, 이게 바로 전체 공격 시나리오입니다. 감염부터 회피까지 한 단계씩 따라가 보죠.
공격의 시작은 놀랍도록 간단해요. 바로 악성 코드가 심어진 Excel 추가 기능 파일입니다.
일단 들어오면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합니다. 이걸 지속성 확보라고 부르죠.
이 악성 코드는 살아남으려고 주로 세 가지 방법을 쓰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시작 프로그램 폴더에 숨는 겁니다. 그럼 컴퓨터 켤 때마다 저절로 실행되겠죠? 보시면 바로 이 명령어를 써서 자기 자신을 시작 프로그램 폴더로 복사합니다.
두 번째는 윈도우의 핵심 설정값, 레지스트리를 건드려서 자기를 등록하는 방식입니다.
바로 이 명령어로 런 키에 자신을 추가해요. 그럼 부팅할 때마다 실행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더 치밀해요. 아예 시스템에 예약 작업으로 등록해버립니다.
이 명령어를 보세요. 주기적으로 자기를 실행하도록 설정해서 재부팅해도 절대 안 죽습니다.
자, 이제 둥지를 틀었으니 주변을 정찰하기 시작합니다. 스파이처럼 말이죠. 엑셀은 어디 설치됐는지, 관리자 권한은 있는지, 시스템 사양은 어떤지 싹 훑어봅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활동 전에 꼭 확인하는 게 있어요. 여기가 분석 환경은 아닐까 하고요.
메모리나 CPU 코어 수가 너무 적으면 샌드박스라고 판단하고 바로 활동을 멈춰버립니다.
심지어 보안 전문가가 자기를 분석하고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정말 영리하죠? PEB라는 곳을 확인해서 디버거, 그러니까 분석 도구가 붙어 있는지 감시하는 겁니다. 주변이 안전하다고 확신하면 드디어 본색을 드러냅니다. 바로 화면을 몰래 캡처하는 거죠. 정리하면 이 녀석은 끈질기게 살아남고 주변을 정찰하고 들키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그렇다면 이런 보이지 않는 스파이가 지금 여러분의 컴퓨터에도 숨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최신 위협 정보를 계속 얻고 싶다면 nuricaps 정보보호 네이버 밴드에 꼭 참여해보세요.